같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과 치료가 필요할까요?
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대표적인 스트레스 유발성 질환입니다. 같은 병이라도 사람마다 증상이 다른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주 증상으로는 대장 부위의 통증, 변비, 설사 혹은 변비가 왔다 설사가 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배변 후에 잔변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배에 가스가 찬다고 표현하시죠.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답답한 느낌이 있으시고, 아니면은 심해지는 경우 우울증이나 피로, 아니면은 이제 더 심해지면은 식욕저하와 함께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증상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워낙 사람마다 증상이 다 제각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한방치료는 이제 증상에 맞춰서 하게 됩니다. 소화기 질환인 만큼 소화기 증상이 위주로 나타나는 분들에 대해서는 장이 지나치게 민감한 것을 그걸 운동성을 낮춰주고 흡수율을 조절해주는 한약치료 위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정신과적 증상이 동반되거나 아니면은 내가 조그마한 스트레스를 받아도 참지 못하고 화장실을 가야 한다, 이렇게 지나치게 민감해져 있는 경우에는 신체의 과도한 긴장성을 좀 다운시켜서 이완시켜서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침구치료나 아니면 마찬가지로 한약치료를 겸하게 됩니다. 예. 이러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관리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장 기능에 대한 정신적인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화장실을 자주 가고 속도 안 좋고 이걸로 인해 일상생활도 많이 고통스럽고 힘들고 피곤하고 하니까 자꾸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니까 더 낫지는 않고 내 스트레스 자체 때문에 또다시 장이 나빠지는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내가 이게 안 좋구나 싶으면은 아, 안 좋다라고 인정하고 그냥 잊어버리세요. 이게 가장 좋은 관리입니다. 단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유사한 증상을 가진 질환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궤양성 대장염이나 대장암 혹은 장결핵, 크론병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항상 전문의 선생님들과 함께 진단을 받아보시고 아, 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확실하구나라고 느끼신 다음에 내 병을 무시해 주시면 됩니다.